김용빈, 삼월 명성 왕좌 탈환, 임영웅, 박지현, 이찬원, 영탁 압도. 김용빈 신드롬, 트로트계 강타, 팬덤 폭발적 성장. 이천이십오 년 삼월, 트로트계는 지각변동을 맞이했습니다. 미스터 트롯 삼 분의 우승자 김용빈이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일 위를 차지하며 트로트 신드롬을 일으킨 것입니다. 임영웅, 박지현, 이찬원, 영탁 등 쟁쟁한 트로트 스타들을 제치고 명성 왕좌를 탈환한 김용빈의 인기 비결은 무엇일까요? 김용빈, 트로트 신드롬의 주인공으로 우뚝 서다. 김용빈은 최근 몇 년간 꾸준히 트로트 시장에서 활동하며 독특한 음색과 감성적인 노래 스타일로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미스터 트롯 삼 분 우승 이후 그의 인기는 폭발적으로 상승했고 이천이십오 년 삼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일 위를 차지하며 트로트 신드롬의 주인공으로 우뚝 섰습니다. 그의 인기 비결은 단순히 뛰어난 노래 실력에만 있지 않습니다. 팬들과의 적극적인 소통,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인간적인 매력, 그리고 꾸준한 음악적 시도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김용빈, 팬덤 폭발적 성장의 원동력은? 김용빈의 팬덤은 그 어느 가수보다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와 팬카페를 통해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팬들은 김용빈의 진솔한 성격과 음악에 대한 진지한 태도에 매료되어 자발적으로 그의 음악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김용빈은 젊은 세대부터 중장년층까지 다양한 팬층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의 긍정적인 이미지는 팬들의 마음을 끌어들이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김용빈, 트로트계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매김. 김용빈은 트로트 브랜드 평판 일 위를 차지하며 트로트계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예능 프로그램 출연을 통해 대중에게 친숙한 이미지를 구축하며 국민적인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는 앞으로도 개성 넘치는 목소리와 다양한 음악적 색깔을 바탕으로 트로트의 전통적인 틀을 넘어서는 시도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예능 활동을 통해 인간적인 매력을 보여주고 사회적 이슈나 기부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사회적 영향력을 가진 인물로 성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용빈의 트로트 신드롬은 트로트 시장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의 행보에 더욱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김용빈 씨의 인기 상승은 트로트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전 세대를 아우르며 트로트의 새로운 팬층을 확보하고 있으며 그의 인간적인 매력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음악적 재능과 진정성. 김용빈 씨는 뛰어난 가창력과 감성적인 표현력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에는 삶의 애환과 진솔한 감정이 담겨 있어 듣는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진심을 담아 노래하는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소통과 교감. 김용빈 씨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다양한 방식으로 팬들과 교감하고 있습니다. 그는 팬들의 응원에 진심으로 감사하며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의 팬들은 단순한 팬덤을 넘어 김용빈 씨와 함께 성장하고 소통하는 동반자로서 그의 성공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예능 활동을 통한 매력 발산. 김용빈 씨는 예능 프로그램에서 뛰어난 유머 감각과 인간적인 매력을 선보이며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소탈하고 진솔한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친근감을 주며 그의 팬층을 더욱 넓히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는 예능 활동을 통해 자신의 음악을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트로트의 대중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현진, 미라이 커플, 사랑의 결실을 맺다. 이현진, 미라이 커플의 로맨틱한 순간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설렘을 선사했습니다. 그들의 진솔한 사랑 이야기는 예능 프로그램을 넘어 시청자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진심 어린 고백과 프로포즈. 이현진 씨는 미라이 씨에게 진심 어린 고백과 함께 로맨틱한 프로포즈를 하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의 세심한 배려와 정성이 가득 담긴 프로포즈는 미라이 씨뿐만 아니라 시청자들의 마음까지 사로잡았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의 설정이 아닌 진정한 사랑의 감동을 전달했습니다. 팬들의 뜨거운 반응과 응원. 이현진, 미라이 커플의 로맨틱한 순간은 팬들의 뜨거운 반응과 응원을 받았습니다. 팬들은 그들의 사랑이 결실을 맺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변함없는 사랑을 이어가기를 응원했습니다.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팬들에게 설렘과 감동을 선사하며 예능 프로그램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 이현진, 미라이 커플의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들이 결혼을 준비할지, 어떤 방식으로 대중 앞에 사랑을 더 보여줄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설렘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용빈, 트로트계 신 아이콘 등극. 팬덤 급성장 비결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트로트계는 김용빈 씨의 놀라운 인기 상승으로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임영웅, 박지현, 이찬원, 영탁 등 쟁쟁한 트로트 스타들을 제치고 브랜드 평판 일 위에 오른 김용빈 씨의 인기 비결은 무엇일까요? 일. 음악적 재능과 진정성 있는 무대. 김용빈 씨는 독특한 음색과 뛰어난 가창력, 그리고 감성을 자극하는 노래 스타일로 폭넓은 팬층을 확보했습니다. 특히 그는 무대에서 진심을 다해 노래하며 관객들과 교감하는 능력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팬들과의 적극적인 소통. 김용빈 씨는 에스엔에스, 팬카페 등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는 팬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소통을 통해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음악을 추구합니다. 삼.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매력 발산. 김용빈 씨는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유머 감각과 인간적인 매력을 선보이며 대중적인 인지도를 높였습니다. 그의 소탈하고 진솔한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친근감을 주며 팬덤 확장에 기여했습니다. 사. 긍정적인 이미지와 사회적 영향력. 김용빈 씨는 사회적 이슈에 관심을 가지고 기부 활동에 참여하는 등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며 대중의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그의 긍정적인 이미지는 팬들에게 감동을 주고 팬덤 결속력을 강화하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이현진, 미라이에게 진심 담은 프러포즈. 혼전 연애 시청률 고공행진. 최근 방송된 혼전 연애에서는 이현진 씨가 미라이 씨에게 로맨틱한 프러포즈를 하는 장면이 공개되어 시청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일 위 이현진의 세심한 준비와 진심 어린 고백. 이현진 씨는 촬영 장소를 통째로 빌려 아름다운 꽃길과 촛불, 그리고 백송이의 꽃다발로 로맨틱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그는 미라이 씨에게 진심을 담아 프러포즈했고, 미라이 씨는 감동의 눈물을 흘리며 그의 마음을 받아들였습니다. 이 진정성으로 승부하는 혼전 연애. 혼전 연애는 단순한 연애 예능을 넘어 진지한 사랑과 결혼에 대한 고민을 다루며 시청자들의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특히 이현진 미라이 커플의 진솔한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프로그램의 인기를 견인하고 있습니다. 삼. 이현진 미라이 커플, 앞으로의 행보는? 이현진 미라이 커플의 프러포즈 장면은 온라인에서 뜨거운 화제를 모으며 앞으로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할지에 대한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증폭시켰습니다. 두 사람은 결혼을 준비할지 아니면 다른 방식으로 사랑을 이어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김용빈, 트로트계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떠올랐다. 팬덤 급증과 브랜드 평판 일 위. 이천이십오 년 삼월 트로트계는 새로운 스타의 탄생을 알렸습니다. 바로 가수 김용빈이 임영웅, 박지현, 이찬원, 영탁 등 쟁쟁한 트로트 스타들을 제치고 최고의 인기 순위를 기록하며 트로트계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떠오른 것입니다. 독특한 음색과 감성적인 노래, 팬심을 사로잡다. 김용빈은 특유의 독특한 음색과 감성적인 노래 스타일로 꾸준히 팬층을 넓혀왔습니다. 그의 음악적 능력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적극적인 소통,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인간적인 매력은 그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국민적인 인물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트로트 브랜드 평판 일 위, 예능 활약이 결정적. 김용빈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트로트 브랜드 평판 조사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그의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예능 프로그램 출연을 통해 대중적 인지도를 높인 결과입니다. 그의 유머 감각과 소탈한 성격은 시청자들에게 친근감을 주며 팬덤 확장에 기여했습니다. 팬덤 급증, 이천삼십 세대부터 중장년층까지 폭넓은 지지. 김용빈의 팬덤은 이천삼십 세대부터 중장년층까지 폭넓게 분포되어 있으며 그 어떤 가수보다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는 에스엔에스와 팬카페를 통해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김용빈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진솔한 태도와 긍정적인 이미지를 좋아하며 그의 다양한 음악적 시도와 예능 활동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영향력 확대, 기부 활동에도 적극 참여. 김용빈은 사회적 이슈에도 관심을 기울이며 기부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의 선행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며 그의 이미지에 대한 신뢰를 더욱 공고히 다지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김용빈, 트로트계의 새로운 역사를 쓰다. 김용빈은 뛰어난 음악적 재능, 인간적인 매력, 팬들과의 소통 능력, 사회적 책임감까지 갖춘 다재다능한 아티스트입니다. 앞으로 그가 트로트계에 어떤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지 기대가 됩니다. 혼전 연애 이현진, 미라이에게 로맨틱 프러포즈. 시청자들 감동. 최근 방송된 혼전 연애에서는 이현진이 미라이에게 로맨틱한 프러포즈를 하는 장면이 공개되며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꿈같은 프러포즈, 이현진의 세심한 준비. 이현진은 미라이에게 특별한 순간을 선물하기 위해 촬영 장소를 통째로 빌려 꿈같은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백송이의 꽃다발, 고급 반지, 그리고 진심 어린 편지는 그의 세심한 배려와 진심을 보여주었습니다. 미라이, 눈물 흘리며 프러포즈 수락. 깊어진 두 사람의 사랑. 미라이는 이현진의 진심 어린 프로포즈에 감동하여 눈물을 흘리며 그의 마음을 받아들였습니다. 두 사람의 사랑은 한층 더 깊어졌고 시청자들은 그들의 행복을 응원했습니다. 팬들, 두 사람의 미래 응원. 결혼까지 이어질까? 이현진과 미라이의 프로포즈 장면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팬들은 두 사람의 사랑이 더욱 발전하여 결혼까지 이어지기를 바라며 앞으로 그들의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혼전 연애, 진정성 있는 연애 예능으로 호평? 혼전 연애는 단순한 연애 예능을 넘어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되새기게 하는 프로그램으로 호평받고 있습니다. 이현진과 미라이의 로맨틱한 프로포즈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앞으로 혼전 연애가 어떤 사랑 이야기를 그려낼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